네, 우리 선생님 채팅방에 있는 선생님이 질문 남기셔서 간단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관찰일지 기록 시 표준보육과정의 영역대로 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신 것 같아요. 월 일 회 기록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말씀드려요. 월 일 회 기록하되 이것은 영역의 기준이 아닌 일상과 놀이, 놀이 활동에 대한 기록이 월 일 회 이상 기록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우리 예전에 보통 이렇게 썼잖아요. 신체, 신체 운동, 예술 경험, 사회관계, 의사소통, 자연탐구, 또 하나 뭐였죠? 기본생활. 네. 네, 이렇게 해서 보통 많이 쓰잖아요. 물론 기본생활과 신체가 누리과정에서 합쳐지고요. 이렇게 해서 구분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쓰는데 삼 개월 내에 다 평정이 되려면 결론은 다시 말하면 한 달에 두 영역씩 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쵸? 예를 들면 이렇게 되겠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신체와 예술 작성하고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 년이겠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사회관계와 의사소통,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자연탐구와 기본생활습관. 이렇게 작성을 하라는 건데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쓰면 월 이 회를 쓰는 거잖아요. 그쵸? 월 일 회, 이 회를 쓰면 좋죠. 이 회를 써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월 이 회까지는 쓰지 않아도 된다 하는데 굳이 그렇게 써야 할까요? 지표에서 정확히 얘기하고 있어요. 선생님. 월 일 회 기록하되 일상놀이 활동에 대해서 그냥 주기적으로 기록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 이렇게 쓰지 않으셔도 되고 십이월에 일상에 대해서 썼다면 화살표로 할게요. 일월에는 놀이에 대해서 쓰면 되고요. 이월에는 활동에 대해서 쓰면 된다는 거예요. 한 번씩만. 일상에 대한 내용이 뭐예요? 실내외에서 이루어지는 자유놀이 활동 외의 내용이에요. 그쵸? 우리 아이들이 응가하거나 밥을 먹거나 뭐 안전과 관련된 내용들 뭐가 있냐면 등원하는 내용, 하원하는 내용, 친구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친구들하고 인사를 나누거나 관심을 가지는 것도 사회관계뿐만 아니라 일상에 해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식사를 할 수도 있고요. 어, 죄송해요.
식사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배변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놀이시? 왜 자꾸 올라갈까요? 놀이시 안전과 관련된 내용도 해당할 수 있어요. 그쵸? 그렇다면 이거 밑에다 쓰는 게 훨씬 이해가 빠르시겠다. 그쵸? 네. 신체예술 굳이 이렇게 두 개 쓰지 말고 일상 한번 쓰셔도 된다. 이 뜻이에요. 여기 다시 볼까요? 사회관계 의사소통 두 번 쓰지 않고 그냥 놀이만 써도 된다. 놀이 뭡니까? 놀이는요. 영유아가 주체가 되어 즐겁고 재미가 있다고 판단하여 스스로 하는 모든 행동이나 반응, 양상 등을 얘기합니다. 어떤 것이든 아이들이 스스로 시작을 했다면 그건 다 놀이로 봐요. 일상도 놀이의 한 부분이지만 어쨌든 놀이라고 봅니다. 자연, 자연탐구 기본생활 굳이 두 번 쓸 것이 아니라 그냥 활동 하나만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로 인정한다고요. 활동이 뭘까요? 활동은요, 놀이보다 교사가 조금 더 지원을 해요. 교사가 보육계획안 계획하죠. 보육계획 등의 내용을 통하여 계획한 활동을 진행하는 과정. 이번 주에 나 신체 영역에서 이 활동할 거야. 그랬더니 이 아이가 관심을 보여서 이렇게 이렇게 활동했어. 그건 활동이에요. 그쵸? 근데 내가 이번 주에 이 활동을 계획했는데 이 아이는 이거 말고 다른 놀이를 더 흥미를 보였어. 이 놀이가 이렇게 보여졌어. 그럼 놀이에 대한 기록이고요. 이번 달에 우리 아이가 배변에 대해서 지난달에 비해 이러한 발달 과정이 달라진 것을 내가 알 수 있었어요. 라고 한다면 일상에 대한 기록이에요. 다시 말하면 일상과 놀이, 활동을 기록하되 이전 달에와 비교하여 유의미하게 변화가 된 과정이 있다면 그것을 기록으로 관리하는 것이 관찰일지의 의미입니다. 네, 매번 똑같은 수준으로 이번 달, 다음 달 계속 똑같은 수준이라면 굳이 기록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아이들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이번 달에 이 놀이를 좋아했다가 다음 달에는 또 저 놀이를 좋아할 수도 있고, 이번 달에는 이만큼 걸어갈 수 있었는데 다음 달에는 뛰어갈 수도 있고, 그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관찰일지에 작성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또래들하고 있을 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이게 조금 어렵다. 다른 친구들보다 이걸 조금 더 특출나게 잘한다. 갑자기 잘하다가 예민해졌다. 이런 것들이 보인다면 관찰일지에 기록을 하는 거죠. 네, 유의미하게 변화가 있었다면 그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갑자기 준비하게 된 거라서 조금 급하게 해봅니다. 우리가 보통 관찰일지를 쓸 때 어, 영역을 많이 구분하셔요. 제가 여기에서 표를 넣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입력, 표, 줄 개수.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해서 신체 운동, 그리고 이 내용이 쭈루루루룩 요 안에 들어가겠죠. 이 오른쪽에 평가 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기 매월 하는 관찰일지에 대한 해석이나 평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볼게요. 내용 볼게요. 저는 활동으로 했어요. 저는 이걸 예시를 활동으로 했어요. 신체 운동으로 쓰지 않고 그냥 월일의 활동만 쓸 거예요. 한, 한 번만 쓴다고요. 근데 우리 선생님 만약에 신체 운동을 썼으면 삼 개월 이내에 모두 보여줘야 되니까 신체 운동 하나만 쓰면은 그렇게 치면 삼 개월 동안에 세 개 영역밖에 못 보여주니까 그러면 두 개씩 써야 된다라는 계산이 되잖아요. 그쵸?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활동만 썼는데 어떻게 해석이 되나 볼게요. 땡땡이가 공을 굴리며 공의 움직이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네, 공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신체 운동에 대한 내용이에요. 왜냐면 이번 주에 활동이 이번 달에 조금 의미가 있었던 이 아이의 행동이 교사의 활동과 관련된 내용이었거든요. 활동. 공을 따라 움직여요. 네, 공을 따라 움직여요에 참여한 우리 땡땡이의 모습을 적었어요. 활동이죠. 신체 운동이기 전에 활동이에요. 이 활동에서 봅니다. 다시 봅니다. 땡땡이가 공을 굴리며 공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빠르게 움직이기도 하고 천천히 움직이기도 하다가 공을 잡아 골대 안에 집어넣는다. 네, 여기에서요. 신체 운동 일어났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가 있나요? 공이 움직이는 사물의 특성. 빠르게 움직이고 천천히, 천천히도 움직이니까 공을 따라서 이 아이가 움직였잖아요. 그럼 자연탐구도 해당해요. 사물이 움직이는 특성에 대해서 아이가 알고 감각적으로 표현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신체운동 자연탐구 활동 하나만 썼는데 해결됐습니다. 실패하자 여러 번 시도하였으나 잘 되지 않자 울음으로 표현하였다. 여기에서 뭐 볼 수 있나요? 의사소통. 본인이 감정을 느끼는 것을 울음으로 표현을 했어요. 의사소통의 한 부분이에요. 교사가 다가가 땡땡이가 공이 잘 넣어지지 않아서 속상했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응 하면서 눈물을 닦아 보였어요. 어, 여기서 또 뭐가 보이나요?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네, 사회관계도 보이죠. 아, 교사하고의 관계에서 어느 정도 애착이 잘 형성되어 있어서 나의 감정을 조금만 알아주었더니 본인의 감정을 추스를 수도 있고 이 관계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으니까요. 선생님과 함께 해볼까라고 이야기했더니 나는 빨간색 공이 좋아요. 빨간색 공이 우리 반에서 제일 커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공을 튀기는 행동을 보였죠. 여기서 또 뭐 볼 수 있나요? 의사소통, 자기 생각 잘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 튀기는 행동에서 신체 운동 또 보여졌고요. 그리고 빨간색 공이 좋아요. 빨간색 공이 좋아요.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과랑 똑같은 색이에요. 사과처럼 음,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내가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던 사과, 자연물에 대한 아름다움, 자기가 좋아하는 감정도 같이 표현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자연탐구도 해당해요. 그리고 제일 커요라는 것도 표현했으니까요. 그리고 공을 튀기는 행동을 보였다라고 보니까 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됐지요.
친구가 다가와서 같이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니 싫어라고 대답하고 신체교구장 쪽으로 이동하였다. 네, 움직였으니까 신체 운동. 또 의사소통 싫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사회관계에서 아직은 본인이 좋아하는 놀이를 친구랑 병행해서 같이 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는 것들이 보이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활동 하나만 썼는데 신체운동, 자연탐구, 사회관계, 의사소통. 네, 여러 가지 영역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영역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아니라 활동에 대한 개념으로 접근해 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신체 운동, 네, 여기에서 또 제가 기본 생활이랑 예술 경험을 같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서 우리 땡땡이가 이렇게 표현한 것뿐만 아니라 선생님 나는 공을 튀기는 행동을 보였다. 그리고 다른 세 개의 공들도 가지고 와서 음, 선생님 여기 공들을 같이 모아, 모아 놓으니까 공룡 알 같아요. 공룡놀이 할래요. 라고 표현하며 공룡의 움직임을 표현하기도 하였다. 네. 이렇게 이 아이가 표현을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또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다시 활용해서 상상놀이로 표현했죠. 상상놀이 예술 경험에 해당해요. 그리고 여기서 싫어라고 대답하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교사가 땡땡이의 행동을 보고 친구가 땡땡이와 함께 놀이하고 싶었나 보다. 다음에는 같이 놀이하면 좋겠어요. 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공 하나를 친구에게 건네어 주었다. 사회관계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기본 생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거에 대해서 아이가 수긍을 했죠. 음, 내가 행동을 다음엔 조금 나아지게 해볼게. 그러고 자기 나름대로 어떤 행동의 변화를 보여줬어요. 보여주지 않더라도 기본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기본 생활 습관. 기본 생활 습관은요. 기본 생활은요. 어, 또 원생활, 활동에 대해서 즐겁게 참여, 참여한다면 그것도 기본 생활이에요. 이 아이가 여기 과정에서도 그렇고 중간에 이 과정에서도 되게 즐겁게 참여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활동을 한 번만 써도 이렇게 여러 가지 영역이 구분되어 분절되어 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아이들 행동에서는 모든 영역의 내용들이 같이 이루어지는 것, 것이기 때문에 평가제 지표에서는 영역별로 구분하여 관찰일지를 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활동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다양한 영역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놀이라는 그 활동을 통해서, 놀이라는 행동을 통해서 이 아이의 다양한 영역들이 어떻게 발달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 부분을 정확히 인지해 주시고 내가 무슨 영역을 언제 써야지 라고 계획하시기보다는 네, 일상에 대한 내용, 놀이에 대한 내용, 활동에 대한 내용을 월에 한 번씩 정확하게 작성하면 되겠다. 여기에 어떤 영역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한 번 삼 개월을 보고서 어 내가 여기에서 삼 개월 동안 관찰한 내용 중에 예술 경험의 내용이 없네 했을 땐 그냥 마지막 달에 예술 경험에 대한 아이의 표현 과정을 한 번 더 기록해 주시면 돼요. 세, 삼 개월의 내용 동안에 보통은 여섯 개의 영역, 다섯 개의 영역의 모든 발달 과정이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두 줄로 간단하게 보여지는 행동을 기록하시기보다는 일상에 대한 한 부분, 놀이에 대한 한 부분, 앞뒤 정황까지 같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 잘 기억하셔서 실제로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